쉽고 빠른 건축이야기 3분 건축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기초평면도와 기초상세도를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기초평면도와 기초상세도에 대해서 알아보실 건데요. 지금 보시는 도면은 기초상세도고요. 이 영상은 이전 영상 건축도면 보는 법에서 다루었던 건물입니다. 평면도 편에서 설명드렸던 평면도고요. 보시면 이렇게 작고 심플한 건물이죠. 기본 구조는 RC, Reinforced Concrete의 약자로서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기둥과 벽체가 RC로 되어 있습니다. 기둥이 이렇게 4개가 있고 건물의 외벽도 콘크리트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콘크리트인지는 어떻게 하느냐? 기둥과 벽체 부분을 확대해서 보면 여기 사선이 3개 있죠. 이렇게 표현되어 있다면 이 재료는 콘크리트라는 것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콘크리트 기둥이 4개가 있다면 그 기둥들을 받쳐주는 기초도 4개가 있어야겠죠. 보시는 것처럼 기초의 위치를 알려주는 도면이 기초 평면도입니다. 기둥과 기초에 대한 크기도 도면에 표기가 되어 있고요. 여기 기초 사이즈를 보시면 2200에 2200짜리 기초죠. 평면이다 보니 기초판의 두께는 여기서는 안 나오고 기초 상세도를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기초 상세도를 보시면 가로, 세로 높이와 철근 배근이 어떻게 됐는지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시면 가로 방향으로 철근이 쭉 깔리고 세로 방향으로도 철근이 깔리게 됩니다. 여기서 D20 골뱅이 200은 철근을 20mm짜리를 쓰고 철근 간격은 200mm로 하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철근을 깔고 서로의 간격이 200이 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등간격으로 깔게 됩니다. 딱 200으로 간격을 맞춰 나가면 마지막에는 간격이 이상하게 되어버리겠죠. 그래서 보시면 먼저 터파기를 하고 잡석 다짐을 하고 버린 콘크리트를 깔아주고요. 철근 배근을 하게 되죠. 세로근, 가로근. 기둥 배근이 기초 바닥에서부터 시작되고요. 다시 기초 상세도로 돌아와서 평면을 보시면 여기서 여기까지 D20짜리 200 간격으로 깐다는 거 알 수 있고, 단면도를 보면 기둥 배근에 대한 정보도 나오고 기초판의 두께와 기초의 깊이, 땅으로 얼마만큼 내려오는지도 나오죠. 이때 주의하실 점은 기초의 바닥이 동결선 아래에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땅이 얼었다 녹았다 하는 지표면과 얼지 않는 땅과의 경계선을 동결선이라고 하고 그 깊이를 동결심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동결선 이하로 기초가 설치가 되어야 더 안정적으로 지지가 된다는 그런 이야기죠. 다시 도면 보시면 지금처럼 하부근만 들어가는 경우도 있지만 상하부에 모두 배근이 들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상부, 하부 모두 배근이 들어가 있죠. TNB는 top and bottom을 뜻하고요. 단면을 보시면 배근은 이런 식으로 엮이게 됩니다. U자 형태로 서로 엮여 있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가로, 세로로 배근이 깔리고 기둥 배근이 올라가고 상부근 가로로 쭉 깔리고 세로로도 쭉 깔리고 이제 주위에 거푸집을 대고 콘크리트를 타설하는 겁니다. 철근이 바닥에서 떠있는 이유는 피복 두께를 확보하기 위해서입니다. 피복 두께는 다음 시간에 알아보기로 하고요. 이것으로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